오늘은 바닷물과 물을 희석하여 주었을 때 작물들이 어떤 변화가 있는지 관찰하여 봅니다. 가지 작물입니다. 잎이 완전 시들어져 버렸습니다. 시들어져 버린 가지 작물에 바닷물과 물을 혼합하여 가지 작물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가지 작물들이 다시 활력소를 찾을지 6시간 후에 보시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바닷물과 물을 혼합하여 작물들에게 분포하여 뿌려주시면 작물들 생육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가지작물도 바닷물과 물을 20대1로 희석하여서 뿌려주고 있습니다. 바닷물과 물을 희석하여 분포 후 6시간 만에 가지작물들이 다시 살아나 활력소를 찾고 있습니다. 가지작물 잎들이 활짝 피어나고 색깔도 윤기를 띠고 있습니다. 바닷물과 물을 희석하여 작물에 뿌려주니 작물의 많은 생육 촉진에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바다 한가운데 배 위에서 가지를 수확할 수 있을지 저도 무척 궁금합니다. 가지 잎들이 활짝 웃고 있는 것 같네요. 고추 작물입니다. 고추 작물들도 시들시들합니다. 고추 작물에도 바닷물과 물을 혼합하여 뿌려주고 있습니다. 고추는 바닷물과 물을 20대1로 희석하여 뿌려주시면 됩니다. 분포 후 6시간 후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관찰해 보겠습니다. 바닷물과 물을 희석하여 분포 후 6시간 후 변화입니다. 고추 작물들이 다시 활력소를 다시 찾아 고추 작물들 잎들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바닷물과 물을 희석하여 뿌려주었을 때 생육 촉진에 많은 도움이 되며 병충해 및 잡초 방제 등 흰가루병 예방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고추작물에 바닷물을 희석하여 뿌려주었을 때 고추 잎이 커지고 줄기가 튼튼해지고 병충해 및 흰가루병 예방에 81%나 예방이 된다고 합니다. 바닷물과 물을 자로나 파여 사용 뿌려주시면 됩니다. 오이 작물입니다. 오이 작물은 잎이 떨실신이 되어 있습니다. 분포 후 어떤 변화가 있는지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이 작물이 새롭게 다시 태어난 것 같습니다. 너무 활기찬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작물에 바닷물과 물을 혼합하여 뿌려주시면 좋은 것 같습니다. 양배추 작물입니다. 그나마 양배추 작물은 상태가 양호합니다. 그래도 양배추 작물에도 뿌려봅니다. 생육 촉진에 도움이 되고 병충해 예방도 되니 어떤 변화가 있는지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바닷가 바람이 조금 불고 있습니다. 바닷물과 물을 희석하여 분포 후 영상입니다. 양배추 작물이 더 활기찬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양배추 잎이 더 넓어지고 색깔도 초록빛 색깔을 선명하게 띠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